네, 십 번 문제가 있는데요. 지금 최, 최대 공약수하고요. 이렇게 최대 공약수하고 최소 공배수를 이렇게 가르쳐주고요. 여기서 이제 숫자 배열 찾는다는데 그걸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우선 두 개 다 힌트예요. 이해되세요?
네.
음. 우선 보겠습니다. 최대 공약수는 공통으로 다 이, 삼, 오의 인수를 가져야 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이해되시죠?
네.
다음에 곱하기 십일은 바로 여기서의 최대 공약수, 그쵸? 나머지는 신경 안 써도 되고요. 첫 번째 이 오부터 따져보겠습니다. 최소 공배수도 곱하기 오고요. 최대 공약수도 곱하기 오입니다. 그러면 어? 뭐야? 모든 애들이 다 뭘 갖고 있어야 된다고요?
오.
오 곱하기 오. 그래서 B가 정해져 버립니다. 어, 얘가 오의 제곱도 안 되고 일도 안 됩니다. 왜냐면 최대 공약수는 공통으로 오를 갖고 있어야 되고요. 그쵸? 최소 공배수 가장 큰 게 오라고 했으니까 정확히 오로 어떻게 돼버려요? 정해진다는 거 이해되십니까?
네.
그래서 n은 뭘 가르쳐주냐고 곱하기 오로 정해진다. 이렇게 가르쳐주면 되겠죠. 그래서 n은 b를 알 수 있다. 이렇게 하겠죠. 넘어가겠습니다. 어? 최대 공약수는 가장 작은 걸 찾습니다. 이의 삼승을 보면요. 그쵸? 가장 작은 거. 근데 보니까 여기도 이의 몇 승이죠? 사 승. 이의 사 승입니다. 그럼 가장 작은 건 당연히 얘가 돼야 된다는 거. 이해되십니까?
네.
따라서 이 힌트, 이의 삼 승으로부터요. 어떤 힌트가 나오죠?
A는 삼.
그렇죠. 여기서부터 이의 삼 승하고 이의 a는 같아야 된다. 그래서 a는 삼이다. 이런 힌트가 나오겠죠. 이해되십니까?
네.
마지막은 삼 곱하기 삼이고요. 삼의 c인데 가장 큰 거 찾는 거잖아요. 그쵸?
네.
최소 공약, 최소 공배수는 그럼 일, 이, 삼 중에서 누가 가장 크다?
삼의 세제곱.
그래서, 아이고, 그래서 어떻게 된다? 이렇게 된다. 얘가 이렇게 된다. 그쵸?
네.
얘는 최소 공배수니까 가장 큰 거 찾으면 된다. 그래서 여기서 이 힌트는요, 어, 가장 큰 거 삼 씨는 바로 삼의 세제곱. 그래서 c는 얼마가 된다? 삼. b는 오. 이해되십니까?
네.
다 더하면 정답이 나오죠. 이게 다 더하면 정답이 나온다. 됐습니까?
네.